자, 이제 일 장의 내용을 우리가 아까 공부했지만, 어, 이제 준비된 거니까, 어, 그림으로 잠깐 살펴보겠는데, 이 그림 자료는, 어, 제 카페에 올려져 있습니다. 카페, 카페에, 어, 정회원 등업을 해야 자료를 받을 수 있는데, 실명으로 전환 후에 등업 신청란에 등업 신청을 하면 우리 직원이 확인하는 대로 바로 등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정회원이 되면 자료방에 가서, 어, 강의 자료방에 가서 그 강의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근데 양이 좀 많아요. 어, 엄청 많아. 이것도 일부죠. 어, 요런 게 세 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 그래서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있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어, 볼게요. 해도 되겠죠? 음. 이제 영역적 탐구 과정과 관련해서 요게 예전에 서울시험에 한번 출제가 되어서 설명을 드리는데, 어, 깡총거미와 과실파리의 관계인데, 깡총거미는 과실파리의 포식자입니다. 그러니까 깡총거미가 과실파리를 잡아먹는데, 이 깡총거미라는 녀석은, 어, 이 모습, 그러니까 깡총거미가 위처럼 생겼고 과실파리가 아래처럼 생겼는데, 어, 깡총거미는 경쟁자가 있을 때, 그러니까 다른 깡총거미가 있으면, 어, 다리를 흔들어서, 다리를 흔들어서, 음, 그 자기한테 못 오게, 그러니까 그 자기가 먹고자 하는 파리가 있는데 그 파리로부터 멀어지게끔, 경쟁자를 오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는데, 아까 그 과실파리라는 녀석은 깡총거미 이런 행동을 모방합니다. 그래서 어, 날개를 흔드는데, 아까 그 깡총거미, 깡총거미의 다리에 문양이 있는데, 이와 같이 이런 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이런 문양이 있죠. 예. 이게 굉장히 떨린다, 막. 떨려. 긴장을 안 해도. <laughs> 수전, 수전증이 있나 봐요. 대부분 멈추는 사람이 거의 없어. 그래서 얼른 이렇게 지나가죠. 얼른 이렇게. 그런데 요 날개가, 과실파리 날개가, 날개에 문양이 있죠. 그래서 이 과실파리는 깡총거미가 접근해 오면 이 날개를 흔들어댑니다. 날개를 흔들어대서 얘가 생각하기를, 어, 나의 적이, 그러니까 뭐 적이라고 생각하겠죠. 어, 그래서 먹, 좀 적게 먹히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걸 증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증명하려고.
어, 그래서 깡총거미는 강력한 경쟁이 있을 때 다리를 흔든다. 어떤 파리 종류와 그 과실파리는 깡총거미가 가까운 거미 다리 문양을 날개를 흔든다. 그래서 그럼 왜 그럴까? 그래서 저렇게 흔들어대면 적게 먹힐 것이다. 그거죠. 이게 가설이고, 이제 가설을 증명해야 되죠. 그래서 가설이 만약에 맞다면, 그래서 이제 파리의 날개에다가 표식을 해서 그러니까 까맣게 칠해버리는 겁니다. 까맣게 칠해버려. 그럼 까맣게 칠해버리면, 어, 그 과실파리는 깡총거미의 공격을 더 많이 받겠어, 적게 받겠어? 당연히 많이 받겠죠. 물론 어, 흔들기는 흔드는데 그런 문양이 없어. 까맣게 칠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적게 먹히겠죠. 적게 공격을 받겠죠. 그래서 예측 결과 우리 방금 얘기한 것처럼 깡총거미는 비교군, 여기서 비교군이라는 것은 대조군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대조군의 정상 파리보다, 파리보다 실험군에 더 많이 달라들겠죠. 깡총거미가. 그래서 실험 결과를 보면 대조군과, 대조군과 실험군 비교했을 때 대조군은 그대로 내버려 둔 거고 실험군은 까맣게 칠했어. 물론 이 흔들어 대긴 해도 이런 문양을 하지, 않, 하지 않으니까 어, 깡총거미가 얘를 더 많이 덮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실험은 이 경우에는 그대로 내버려둔 그, 그 과실파리가